네, 지금 마곡 엠벨리 11단지에 거주를 하시는데 분양을 받으셨다고 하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분양을 받아서 거주를 하시고 있고, 그리고 홍대에 있는 오피스텔을 지금 분양을 받으신 것 같은데요. 일단 예, 마곡 11단지 너무나 좋죠. 예, 마곡은 뭐 지금 파실 단계는 아니라고 보여지고요. 일단 이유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이 마곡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공공택지 개발이죠. 서울은 이제 거의 마지막에 공공택지 개발지라고 보시면 되겠는데, 한 몇 달 전에 또 이 우리 아파트 바로 앞에 건너편에 마곡 9단지 같은 경우에는 청약 열기가 대단했습니다. 뭐 150대 1로 지금 기억을 하고 있는데, 그만큼 마곡에 대한 관심 많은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, 이유가 있습니다. 이 마곡은 이제 110만 평 정도 논밭이었던 곳을 이제 자족 기능이 있는 곳으로 개발을 한다라는 취지로 지금 개발이 거의 많이 되어 있고요. 여기에 지금 들어온 게 이제 아파트가 좀 일찍 들어왔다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파트 들어와 있고, 그리고 뭐 상업시설, 상가들 많이 들어가 있죠. 네, 그리고 뭐 공공기관들 이제 들어올 거고, 그리고 뭐 큰 공원, 네, 이런 것도 들어올 거고, 가장 이 부동산 가격 오르는데 핵심이 바로 이제 기업인데, 이제 기업도 들어옵니다. 예, 기업이 들어오는데 대기업이 들어오면서 여기에 뭐 4차 산업을 기반으로 하는 그런 연구원들, R&D 연구센터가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R&D 관련된 그런 고급 인력들이 들어옵니다. 그래서 우리 지금 11단지 같은 경우에는 2016년도에 아마 분양을 받으셨을 거고, 지금 20평대라고 말씀을 주셨는데, 지금 시세를 보면은 한 뭐 9억 정도 하는데 아마 4억대로 분양을 받으셨을 거예요. 그래서 상당히 이제 시세 차익이 많이 난 아파트이기 때문에 아마도 이제는 팔아도 되지 않을까, 더 오르지 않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계실 텐데, 저는 계속 보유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바로 지금 이 마곡산업단지의 변화 때문입니다. 상업시설 같은 경우에 뭐 상가, 공실 많다는 얘기 정말 많아요. 이제 마곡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가보면은 1층 상가에 많이 이제 공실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이 상가를 갖고 계신 분들은 굉장히 이제 고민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런데 그 이유가 있는데, 우리 이제 기업, 주 수요자가 될 그런 기업들이 아직 다 입주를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. 이 마곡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기업 중심의 그런 R&D 센터가 들어오는데, 사옥은 지어졌는데 아직 그 상주 인원들이 입주하지 않은 경우가 많고요. 지금 거의 뭐 40% 정도 입주한 걸로 보여지기 때문에 앞으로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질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. 수요가 많아지면 당연히 부동산 가격 탄탄하게 올라가거나 아무리 뭐 경기가 안 좋아도 약보합으로 마무리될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11단지 같은 경우에는 이런 기업들, 대기업들의 연구원들이 입주하는 거 그렇게 입주하는 거 좀 추후에 그런 상황들을 추이를 보시다가 결정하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분양을 받으셔갖고 지금 입주를 하고 계시다고 말씀을 주셨는데요. 만약에 요 입주하고 있는 요 아파트 하나만 갖고 계시다면은 아까 말씀하셨던 그 홍대에 있는 오피스텔, 요 LK 오피스텔, 예, LK 오피스텔. 요거는 투룸 정도의 40제곱미터 이하의 그런 물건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, 네, 그렇기 때문에 하나만 지금 거주를 하고 있는 아파트가 있다고 하시면은 요거 같은 경우에는 8년짜리 장기 임대로 가시면은 내 거주주택에 비과세 받는 거에는 영향이 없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도 좀 따져보셔야 할 것 같고요. 4년의 혜택이 뭐냐고 이제 물으셨는데 4년의 혜택은 거의 뭐 취득세 혜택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신축에 한해서 60제곱미터 이하일 경우에는 4년에 취득세 85% 감면 이런 부분이 있다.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. 내가 거주하는 주택 하나 있으시면은 LK는 무조건 8년 장기 주택으로 임대 등록하시는 게 맞습니다. 지금 갖고 계신 아파트가 워낙에 이제 배로 올랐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나중에 파실 때도 양도소득세 부분에 있어서 많은 부분이 이제 우리가 세금을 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장기로 등록하셔갖고 절세하는 거 꼭 좀 꼼꼼히 따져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